반도체 강국의 현재와 미래, 빈틈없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혁신하고 성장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오늘 세계 최고 반도체 강국의 위상을 지키고 새로운 도약의 계기로 만들기 위한 의지와 실천을 발표하셨습니다. 아시다시피 반도체 수출은 작년 칠월 이후 십 개월 연속 플러스입니다. 전 세계적 반도체 공급 부족으로 주도권 경쟁이 벌어지고 있지만 여전히 세계 최고의 위상은 굳건히 지켜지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지속적인 지원과 우리 기업들의 노력이 함께 일궈낸 성과입니다. 오늘은 한 발 더 나아갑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네패스, 리벨리온 등 주요 반도체 기업들이 십 년간 총 오백십조 이상의 대대적인 투자를 발표하고 최근 품귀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차량용 반도체의 수요, 공급 기업 간 협력을 위해 정부가 현대차 삼성전자 연구소를 잇는 협약도 이끌었습니다. 반도체 고급 인력 양성을 위한 민관 투자 협약, 그리고 경기도와 산업부, 코트라, 아짐 간 첨단 장비 투자 협약도 진행했습니다. 경기도의 사업을 확장할 첨단 기업 아짐은 매출 십팔 조, 시가총액 이백칠십삼조 원 규모의 네덜란드 반도체 제조기업입니다. 반도체 분야 청년들이 선호하는 기업인 만큼 기대가 큽니다. 첨단 장비 기술 교육과 재제조센터 투자로 인재 채용과 산업 혁신 강화에 앞장설 예정입니다. 최근 삼성전자가 경기도와 협력하여 도내 기업에게 특허를 무상 양도했듯 아짐 역시 도내 중소기업과의 협업을 활성화한다면 더욱 상생하는 모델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business friendly가 달리 있지 않습니다. 불공정은 빈틈없이 철폐하되 불필요한 규제는 합리화합니다. 친기업, 반기업 이분법을 넘어 일이 되게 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간명한 원칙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오직 주권자인 국민의 삶을 최우선에 두는 것입니다. 반도체 산업 역시 그 원칙 아래 공정한 성장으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